문제 좋네. 봐봐. 어, 풀기 전에 그냥 그냥 봐. 이게 이게 영과 일 사이지. 밑이라는데 요 요게 영과 일 사이야. 요게 요 부분 삼분의 일이니까 영과 일 사이에 있지. 그럼 감소함수인데 그거 좀 이따가 한 번 더 보기로 하고, 점 그래프는 영 콤마 일을 지난다. 영 콤마 일, 영 콤마 일, 영 콤마 일이야. 영 콤마 일. 요 영 넣으면 x에 영 대입하면 x 값이고 y 값이고 영 대입하면 삼분의 일의 영승이지. 영승 무조건 일이 돼. 모든 밑에 영승 일이니까 영 콤마 일을 지나는 거 맞네. 이게 에프엑스가 y 값이니까, 그죠? y 값. 참, 이슬. 에이, 참이슬 먹을 나이 아니지. 그 다음에 점근선의 방정식은 그래프를 그려봐야 돼. 이렇게 쫙 보면 이렇게 영과 일 사이, a가 영과 일 사이라면 삼분의 일은 영과 일 사이이기 때문에 이런 그래프가 돼. 지수함수에서 이런 그래프. 어? 이런 그래프가 되니까 이게 y축이 점근선이 y는 영이다. Y는 영? 아닌데? 뭐야 이거? 점근선, 점근선. 이게 y는 영, 영 이렇게 볼 수 있지. Y는 영. 그렇지. Y는 영. 어. 일, 이 이렇게 되니까 y는 영. 이거 맞다 이거 봐봐. 와, 조금 조금 주춤했다 그제? X는 영이면 여기거든. Y는 영이면 여기야. 어. X축이 y는 영인 방정식이 되는 거야. 어이구. 여기서 이거 말고 X축이라 해도 되고 y는 영 이래. 와, 찔끔하지 찔끔하지 조심해라. 그 다음에 두 실근 에이비에 대해서 A와 B, 요, 여기 봐봐. 여기, 여기고 A고 커지면 이쪽이 B잖아. B인데 그럴 때 에프에이는 여기잖아. 에프비는 여기지. 그럼 에프비가 에프에이보다 더 크진 않지. 근데 크다 했으니까 틀렸다. 이게 틀렸다. 이게. 즉 에프에이가 더 크다. 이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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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함수니까. 이게 감소함수니까. 즉 이 말은 감소함수라는 거예요. 감소함수. B가 더 클 때 A보다 B가 더 클 때 에프에이보다는 에프비가 더 커야 되는, 커야 된다 이 말은 증가함수라는 뜻인데 이 상태는 감소잖아. 이건 증가라는 뜻이고 어, 클 때 커지면 증가지 클 때 작아지면 이 감소함수야. 그래서 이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음. 끝.